엔젤투자자와 벤처캐피탈은 무엇이 다른가? 간단하고 명확하게 정의하자면 엔젤 투자자는 자기 돈을 투자하는 사람이고 벤처캐피탈은 남의 돈을 투자하는 집단입니다. 엔젤 투자자는 자기 돈을 투자하기 때문에 투자자의 성향에 따라 모든 것이 결정됩니다. 어떤 투자자는 초기 투자 후 사람을 믿고 오래 기다리기도 하고 어떤 투자자는 돈을 빨리 회수하기 위해 사채를 뿌리듯 투자를 할 수도 있는 것이죠. 반면 벤처캐피탈은 남의 돈을 투자하기 때문에 그만큼 엄격할 수밖에 없습니다. 일단 돈을 위탁하는 파트너, 즉 엘피의 성향을 고려해야 하고 엘피의 관련 조항 요구, 마감기한 설정 등의 조건에 맞게 돈을 써야 합니다. 예를 들어 국민연금과 같은 공적인 돈은 손실의 위험이 크면 안 되겠죠. 따라서 벤처캐피탈들이 투자 계약을 할 때에는 자연스럽게 자금 회수를 위한 다양한 제약사항이 붙게 됩니다. 벤처캐피탈 입장에서는 당연히 수익률이 잘 나와야 향후 다시 좋은 엘피들을 만나 새로운 투자 자금을 마련할 수 있을 테니 말이죠. 이런 점 때문에 엔젤 투자자와 벤처캐피탈은 투자 태도에서도 차이가 나는데요. 엔젤 투자자로서 저 같은 경우는 투자받을 사람이 돈을 돌려주기 위해 노력할 사람인지를 신중히 판단해서 오래 기다릴 각오를 하며 초기 투자를 주로 하는 편입니다. 만약의 경우 투자 자금을 날릴 각오까지 하면서 말이죠. 그리고 보통 스타트업 경영자들에게 특별한 옵션이나 제약을 가하는 계약은 하지 않습니다. 이렇게 위험을 감수하며 초기 투자를 하는 만큼 투자받을 스타트업들이 자신의 회사 가치를 너무 높게 잡는다면 투자를 포기합니다. 반면 벤처캐피탈에서는 회사 가치를 더 높게 평가해 줄지는 몰라도 앞서 말했듯 다양한 안전장치를 겁니다. 우선주 투자, 회수와 관련된 조항, 경영에 관여할 수 있는 권리, 향후 추가 투자 시 경영진 재량 결정에 대한 제약, 스타트업 경영진들에 대한 책임과 의무, 이런 내용들이 들어가게 되는 거죠. 이렇게 엔젤 투자자와 벤처캐피탈들의 차이를 잘 이해한다면 투자에 대한 잘못된 오해를 바로잡고 스타트업 생태계의 선순환 고리도 마련할 수 있을 것입니다.